매수 시점을 분할하고 장기간 적립식 투자하는 건 어렵지 않았다. 어차피 생계를 위해선 회사를 오래 다녀야 했다. 월급에서 생활비를 쓰고 남은 돈은 100만 원 정도. 이 돈으로만 투자를 해야 했다. 그래, 이제 투자할 종목을 찾기만 하면 된다. 주식을 조금 한다는 선배에게 물었더니 삼성전자로는 큰 돈을 버는 건 불가능하다고 했다. 주변 사람 모두 그렇게 말하기에 믿었다. 그래서 남들이 잘 모르는 중소형주를 찾느라 매일 저녁 퇴근 후 스타벅스에 갔다. 국내 유명 주식카페도 전부 가입했다. 추천수가 많은 베스트 글을 읽고 인기 많은 블로거의 포스팅도 꼼꼼하게 찾아봤다. 유튜버의 추천 종목도 관심 종목에 추가했다. 수익을 낸 종목도 있었지만 손해를 본 적이 더 많았다. 그런데 이 사람들에게 책임을 물을 수는 없었다. 투자 판단은 모두 본인 몫이라고 분명히 명시되어 있었기 때문이다. 국내 중소형 회사는 정보를 얻는 것도 제한적이다. 아무리 비즈니스 모델이 좋고 재무제표가 훌륭한 회사여도 외부로부터 충격을 받거나 위기가 발생했을 때 대응 능력이 글로벌 기업에 비해 상대적으로 취약할 수밖에 없었다. 그래서 건실한 중소형 회사에 투자했는데도 주가는 떨어졌다. 미래는 예측할 수 없기에 이런 회사에 큰 돈을 넣을 수 없었다. 장기 투자도 불안했다. 큰 돈을 넣지 못하다 보니 수익도 적었다. 운이 좋아서 일시적으로 수익을 얻고 실현하고 나면 또 다른 투자처를 찾기 위해 공부해야 했다. 일하는 것만으로도 피곤한데 퇴근하고 공부까지 하려니 너무 힘들었다. 오래 지속할 수 없었다. 월급이 전재산인 나는 리스크를 안고 싶지 않았다. 위험을 안더라도 최소화하고 싶었다. 그래서 고민 끝에 우량한 회사의 주식을 선택했다. 이름만 들으면 알만한 정도가 아니라 전 세계 사람들의 실생활에 이미 깊숙하게 침투해서 안 쓸 수 없는 제품을 만드는 글로벌 초우량 회사에 투자하기로 결심했다. 그리고 한 종목씩 매수를 시작했다. 주식 가격은 신경 쓰지 않았다. 이번 달에 100만 원밖에 살 수 없었고 주가가 30% 떨어지면 다음 달 월급으로 또 100만 원어치 매수했다. 정리하면 매수법은 정말 간단히 이거였다. 1. 국내외 초우량 회사의 주식을. 2. 쌀 때도 비쌀 때도 꾸준히 매수하고. 3. 지수가 폭락하는 장에선 더 많이 매수하고. 4. 장기간 보유하기. 물론 월적립식 우량주 투자 방법은 단기간에 최고의 수익률을 낼 수 있는 방법은 아니다. 하지만 초보자라면 국내외 우량회사의 주식으로 먼저 금융자산을 구성하고 시장에 오래 참여하면서 더 높은 수익률을 얻을 방법을 연구해보는 게 순서라고 생각한다.